포천시의회 서과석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과 장병순 농협회장님을 비롯한 포천동 기관 단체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포천동의 현안 및 건의사항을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5쪽의 포천동 복합행정타운 건립 추진 건의사항입니다. 포천동 행정복지센터는 2016년 실시한 정밀안전진단 결과 안전등급 B등급을 받아 건물의 노후가 심각할 뿐만 아니라 공간이 협소하여 청사 이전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습니다. 지난 2019년부터 포천동 복합행정타운 건립을 추진하였으나 토지 협의 매수에 어려움이 있어 현재까지 사업 추진이 유보된 상황입니다. 포천동 복합행정타운 건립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급한 사안으로 여기 계신 기관 단체장님들의 최대 관심 사항이기도 합니다. 포천동 복합행정타운 건립을 조속히 재추진하여 노후된 청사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공간의 협소함을 개선하여 이용객의 편의를 도모하고자 건의드리오니 시장님과 의원님들께서 적극 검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37쪽에 신읍동 아름다운 골목길 만들기 시범사업 추진 건의입니다. 포천동에는 차량이 통행하지 못하는 좁은 골목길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바닥이 노후화되어 보행이 불편하고 미관상 좋지 않은 곳이 대부분입니다. 2019년부터 2020년까지 도시정책과에서 범죄 예방 환경디자인 시범사업으로 도비 지원을 받아 일부 구간을 정비하였으나 이 또한 갈라진 곳이 많이 있습니다. 노후 골목길 문제는 포천동뿐만 아니라 다른 읍면동에서도 비슷한 상황일 것입니다. 이에 금년도에 신읍동 일대의 골목길 정비를 시범적으로 추진하고 점차적으로 포천시 전체로 확대하면 시 도시미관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금년도에 신읍동에서 아름다운 골목길 만들기 사업을 시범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소요예산 지원을 건의드립니다. 민선 9기에는 신축된 포천동 복합행정타운에서 시장님과 의원님들을 모시고 간담회를 개최할 수 있기를 간곡히 희망하면서 이상으로 포천동의 현안 및 건의사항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